어이, 가자.
엄마야 누나야 강변 살자. 어, 문이네.
이쪽이에요. 저를 찾아주세요. 그리고 저를 구해주세요. 당신을 오랫동안 찾았어요. 이쪽으로 빨리. 당신을 오랫동안.
웰컴. 안내를 시작한. 저런 들켰군. 흩어집시다.
배고파.
이쪽이에요. 저를 찾아주세요. 이쪽이에요. 저를 구해주세요.
버드나무는 부드럽다. 바람이 불면 휘어지고 눌리면 구부러졌다가도 날카롭게 튕겨나간다. 공동검은 자유롭고 청성검은 뾰족하다. 화산검은 폭발적이고 무당검은 진중하다. 나는 그 모두의 초식을 취할 것이며 버드나무를 바탕으로 깔고 외식으로 덮을 것이다. 공동은 하늘에서, 청성은 막장을 얻는다. 무당의 느림과 화산의 대응성을 가져간다. 구음진경은 나의 검기를 늘릴 것이요. 구름과 바위와 바람과 자연의 모든 것들이 내 검에 담겨 있게 될 것이다. 구름에 달가듯 유유히 인생 속을 떠돌아다니는 나그네처럼 내가 창시한 이 기술을 나그네 검술이라 명한다.
결국 저를 찾아내셨군요. 하지만 그들이 절 가둔 이곳은 운명의 방. 누구나 자신의 운명을 미리 겪으며 고통받게 되는 곳입니다. 부디, 부디 그 시간을 견뎌내시고 저를 구해주세요.
알았어, 알았어.
벌써 시작인가 봐요.
이번엔 새로운 적들이에요. 엄청나게 많은 적들이 몰려오고 있어요. 저것은 부디 조심하세요. 이제 마지막인가 봐요.
우린 충분히 경고했다. 넌 이 길을 너무 많이 다니고 있다. 너의 배후를 말하라. 너의 세계 위치를 지정하라.
여기서 순찰차가 이제는 어렵겠어요.
새로운 생명체 발견. 적으로 간주한다.
쇳덩어리가 말하네.
더 이상 갈 곳이 없다.
나리, 너무나도 오랜만에 뵙습니다.
여화?
아직 미몽에서 나오지 못하셨군요. 딱하신 분. 주변에 살수들이 많습니다. 정신 차리십시오.
여화, 어디 있어? 여기서 날 좀 꺼내주시오.
너무나도 그립고 그리웠습니다. 부디 건강하십시오.
여화! 아.
어? 이상하네. 이상하네.
당신을 오랫동안 찾았건만 당신이 저를 찾아내셨군요. 아마도 오늘 운명의 방에서의 일은 서로 기억하지 못하겠지만 부디 다음에 만나면 제가 당신을 기억할 수 있기를. 생명의 은인이여.
여화,
역시 당신은 살아남았군요. 선수들 중 반이 오지 못했습니다.
여긴 어디요? 내 초가집은 어디 있소?
지옥일 수도 있고 저승일 수도 있고 우린 제3세계라 합니다.
난 여기서 무엇을 하고 있는 것이오?
자, 순찰자도 사라졌으니 나가는 문을 열겠습니다. 나가면 그랜드마켓일 텐데 우선 연쇄살인범을 찾는 데 주력해요. 파편을 가지고 있는 첫 번째 인물일 겁니다.